안녕하세요, 춘봉티비입니다. 다름이 아니라 새벽에 잠도 안 오고 해서 어느 배달 유튜버님의 영상을 보고 저도 약간 공감을 해서 그러다 보니 이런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솔직한 심정을 좀 많이 담았고요. 다소 심심할 수 있지만 춘봉이가 지금까지 배달을 쉽게 그만두지 못하는 이유에 대해서 생각을 좀 많이 해봤습니다. 일단 먼저 유튜브가 잘 돼서 아니면 돈을 잘 벌어서 할 일이 없어서 도통 생각이 안 나더라고요. 내가 그냥 지금까지 쭉 해왔으니까 지사도 하나 운영 중이고 쇼핑몰도 하다가 다시 시작하지만 암튼 뭐 지금 하고 있고 배민 영업도 하고 있고 뭐 배달 관련 일은 전부 하고 있는데 솔직히 저는 배달을 본업으로 하지 않아도 어느 정도 먹고 살만은 합니다. 뭐 그만큼 칠 년 동안 배달 대행을 통해서 일궈낸 것도 있고 사업도 해보고 유튜브도 해보면서 배달이라는 컨텐츠로 많은 도움을 받았으니까요. 그래서 생각한 게 그냥 고마움에 붙들고 있는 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기도 했습니다. 벌려놓은 일도 많고 그래서 알아봐주는 사람이 있으니까 아, 저 새끼 그만뒀다고는 듣기 싫은 뭐 그런 마음일까라고도 생각을 해봤습니다. 왜냐하면 배달대행이 예전만큼 뭐 재미있고 크게 열정있게 뛰어들 만큼 미친 짓을 요즘은 못하고 있거든요. 그만큼 자신있고 좋아하는 일입니다. 정말 한때는 미쳤었던 적이 있어요. 콜만 무진장 많이 타서가 아닌 내가 지금 다니고 있는 대행사를 크게 키우고 싶다, 뭔가 변화를 주고 싶다, 뭐 이루고 싶다, 뭐 참 괜찮은 좋은 직업이다라는 큰 책임감과 소속감으로 미친 듯이 일했으니까요. 물론 열정페이여도 좋았습니다. 내가 이렇게 푹 빠져서 일했던 적이 언제였나 싶었을 정도로 정말 푹 빠져서 일을 했는데 하나도 부끄럽지 않았습니다. 물론 지금도 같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걸 하고 있는 건 분명한데 도대체 난 무얼 향해 지금 가고 있는 건지 가끔 모를 때가 있습니다. 유튜브는 구독자가 늘수록 악플은 심해지고 내가 이런 소리를 들어가며 해야 하나 라는 생각을 많이 했고 배달대행 인식 하나 때문에 저마저 초라해지고 변해보려 했던 저로서는 의미 없는 생각이었고 오히려 심해지고 있는 지금 생계도 많이 좋지 않은 상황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언론에서는 깎아내리기 일쑤고 어디 가서 좋은 소리 많이 못 듣는 게 이 일이 지속되다 보니 지친 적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물론 일 년 넘게 그만둔 적도 있고요. 몸은 몸대로 망가지고 우울증까지 겹쳐 희망마저 희미해지고 욕은 욕대로 먹고 내가 지금까지 이걸 왜 미친 듯이 해왔을까라는 생각도 많이 했습니다. 그 후로 유튜브를 하고 삼 년이 지난 지금 참 쓸데없는 생각이었다라고 생각한 게 엄마의 단 한 통화로 풀렸습니다. 뭐 저는 어머니라 부르지 않고 엄마라고 하기 때문에 엄마라고 하겠습니다.
저는 나이가 서른여덟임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힘들고 지칠 때 가끔 엄마한테 전화를 합니다. 뭔가 목소리만 주-, 들어도 풀리고 엄마가 해준 밥을 먹으면 스트레스와 피로가 풀리고 엄마의 응원 한마디가 좀 더 으쌰으쌰하게 되더라고요. 마마보이는 아니지만 뭐 암튼 그렇습니다. 항상 못났고 잘해준 거 없어서 언젠가는 정말 호강은 아니더라도 걱정 없이 살게 해드려야지 하는데도 아직까지는 멀었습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저는 완전 쫄딱 망해서 빚을 지고 배달대행을 시작했는데 작년쯤 엄마가 전화와서는 나는 아들이 배달하고 다니는 거에 대해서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참 속으로 부끄러워서 누구한테 말도 못하고 속상했는데 지금 와서 생각해보니 참 아들한테 미안하고 내가 왜 그랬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다고 하시더니 지금은 우리 아들 배달한다고 자랑스럽게 얘기하신다고 미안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 말을 듣고 정말 눈물이 나고 기쁘기도 했습니다. 지금까지 해온 거에 대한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을 만큼 큰 보상을 받은 기분이었거든요. 물론 지금도 힘들 때도 있고 어려울 때도 있지만 마음만은 조금 강해졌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악플이든 인식이든 그런 거 상관없이 내가 지금까지 그만두지 않고 하는 이유는 나는 엄마의 자존심이자 자부심이기 때문입니다. 누구는 아들과 와이프가 있고 누구는 응원해줄 친구 가족이 있듯이 내가 떳떳하면 되고 누구 하나 지키지 못한 마음과 의지만 있으면 됩니다. 또한 가장 중요한 건 내가 좋으면 하면 됩니다. 이게 가장 중요하죠. 돈은 잘 못 벌지언정 부끄럽게 살지 않으면 되고 무얼 하든 그 일에 대해서 당당하면 된다 생각됩니다. 지금 당장 돈이 안 되더라도 언젠가는 다시 괜찮아질 거라 생각하고 앞으로 무슨 일이 일어날지 배달업이 어떻게 될지 장담은 못하지만 세상 사람 모두가 다 부끄러운 일이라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거면 됩니다. 열 개의 악플보다 백 개의 응원글이 있기에 하고 있고 지금은 마이너지만 내가 지금 서 있는 이곳이 미래의 메이저라고 생각하고 살면 된다 생각됩니다. 모두 다시 한번 도전해보고 싶은 분들 아니면 가족들 배부르게 등 따시게 해주고 싶으신 분들은 미래 투자를 하려고 버시는 분들 아니면은 여행을 위해 술 한 잔을 위해 모두 다 괜찮습니다. 목적이 다 다를 뿐입니다. 비난할 자격 없다 생각됩니다. 요즘 참 많이 힘든 시기인 거 알고 저도 막막할 때가 있고 그렇습니다. 해결될 건 없거든요. 그런다고 다른 일을 하기에는 너무 멀리 왔고 그런다고 지금까지 해온 게 너무 아쉽고 아직 할 게 많은데 점점 지쳐만 가는 것도 사실이지만 그만두지 않는 이유는 변함없습니다. 힘든 시기에도 다시 꽃필 날이 오고 내 선택이 옳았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오늘도 열심히 사시는 분들 또는 도로 위를 달리신 분들 위해 모두 화이팅하는 그날이 되셨으면 합니다. 안전운전하시고 춘봉티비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춘봉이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